자, 15번 A1은 1이라 그랬어. 그죠? 그리고 A2, A3, A4, A5, A6 얘는 34라 그랬고 A2 구하래. 자, 문제에서 둘이 더한 게 홀수면 그냥 더해라 이거지? 그 다음에 둘이 더한 게 짝수면 더해서 2로 나누래. 그게 다음 항이야. 그러니까 A2를 짝홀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A2를 짝수라고 가정을 하자. 그럼 이렇게 더하면 홀수니까 그대로 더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더해도 홀수니까 또 그대로 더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짝수니까 더해서 2로 나누면 되고, 그럼 3k 더하기 1 이래 될 거고, 그러면 얘가 이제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둘이 나누자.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3k 더하기 1이 홀수이면 어떻게 돼요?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니까 둘이 더해서 2로 나눠야 되겠지? 그러면 2분의 7k 더하기 2 이렇게 되고, 이게 34네. 맞지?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k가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 모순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죠? 그 다음에 제가 짝수라면 얘랑 얘랑 더한 건 홀수와 짝수 더했으니까 홀수니까 그대로 더해주면 되지? 그러면 7k 더하기 2고 그게 34야. 역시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모순이야. 이해되죠? 그럼 A2는 뭐일 수밖에 없다? 홀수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A2를 2k-1이라 쓰자. 그러면 여긴 1이잖아. 그러면 홀수 홀수 더했으니까 짝수죠? 짝수면 더해서 2로 나누라 그랬으니까 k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다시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잖아. 근데 좀 더 가야 되지. 지금 세 칸이나 더 가야 되기 때문에 요 k를 선생님이 또 홀짝으로 나눠버릴 거야. 그래서 쟤를 2m 이렇게 해보자. 먼저 짝수인 경우. 그럼 얘는 k가 2m이니까 4m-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요렇게 둘이 더하면 이제 홀수죠? 그러면 6m-1 둘이 더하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요렇게 더하면 홀수죠? 그러니까 또 더하면 되네. 8m-1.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둘이 더하면 짝수가 되지? 그죠? 그럼 더해서 2로 나누니까 7m-1 이래 되고, 요게 34네. 고로 m은 얼마야? 5가 나오네. 자, m이 5면 요 a2 값은 얼마가 돼? 19 이렇게 되겠네. 자, 얘는 가능하죠, 지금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 k를 2m-1이라고 써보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4m-3 이래 되겠다. 그죠? 그럼 홀수, 홀수니까 더하면 짝수죠? 그럼 더해서 2로 나눠야지. 그러니까 3m-2 이렇게 되는데, 얘가 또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겠어. 두 칸을 더 가야 돼. 그죠? 그래서 다시 저 m을 2l 짝수일 때랑 홀수일 때랑 나눌 거야. 그럼 m이 2l이면, 자, 요 자리는 뭐가 돼? 8m-3이 되죠. 8m-3이 되고, 요 자리는 2l 들어가니까 4m-1이 되는 거고, 자, 여기 들어가니까 6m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홀수랑 짝수랑 더했지? 그러면 홀수죠. 그러니까 10m 마이너스 3 이래 될 거고, 그러면 또 짝수랑 홀수랑 더했으니까 16m 마이너스 5가 되겠네. 이해하죠? 그럼 요 값이 34네. 그러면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아서 모순 떨어질 거고, 그럼 이제 m을 뭐라고 놓을까? M을 2l 더하기, 아니 빼기 1이라고 둡시다. 그래서 이 녀석을 이제 여기다가 넣잔 말이야. 그죠? 그러면 8l 마이너스 7 이래 되고 2m 마이너스 1에다가 대입하면 4l 마이너스 3 이래 되고, 자, 여기 들어가니까 6l 마이너스 5 이래 되네. 그럼 홀수 홀수니까 더해서 2로 나눠야지. 그럼 5l 마이너스 4 이래 되고, 또 이 녀석이 마지막 건데 홀수인지 짝수인지 몰라. 됐죠? 그래서 한 칸만 더 가면 되기 때문에 그냥 홀짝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얘가 홀수면 홀수 더하니까 짝수죠? 그럼 2로 나눠야죠. 더해서 그래서 2분의 11 마이너스 11l 마이너스 9죠. 요 값이 34. 저 계산하니까 l은 얼마 나와? 7 이래 나오네. 그래서 7, 8에 56에서 7 빼니까 59 이렇게 되는 거고, 짝수면 그냥 둘이 더해주면 되죠 지금. 맞죠? 그럼 이게 34야 했더니 모순 떨어지네. 됐죠? 그래서 A2는 아까 구했던 19랑 59 둘이 더해주면 되겠다. 그지? 19, 59 더하니까 68 이렇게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